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사 차 산업혁명 인재 양성을 위한 LBL 사업에 참여한 SCH, SHC 팀 팀장 최재헌입니다. 훈련된 선수에게서 새로운 탄산수소 나트륨 복용법이 고강도 간헐적 운동 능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배경입니다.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에너지의 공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고강도 운동을 하는 선수들은 최대 또는 최대 강도에 가까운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운동 수행력을 유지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과 에너지가 요구됩니다. 운동 선수들처럼 고강도의 간헐적인 운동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에너지 시스템 중 해당 작용이 일어나게 되면서 근육과 혈액의 피에이치가 감소함으로써 근육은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운동을 선수들처럼 과하게 많이 할 경우 대표적인 피로물질은 젖산이 몸에 쌓이게 되는데, 이러한 젖산이 빨리 제거되지 않으면 피로가 발생하면서 더 이상 운동 수행이 어렵게 됩니다. 몸이 산성화되는 산증은 운동 수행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소입니다. 근육 내에 피에이치가 감소하는 것과 같이 산증이 발생하게 되면 근신경 접합부에서의 신경 전달 물질이 잘 전달되지 않으면서 흥분, 수축 결합에 장애가 생기고 당화 효소가 비활성화되면서 근육의 힘이 감소함으로써 운동 수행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운동 수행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산염기 균형을 적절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혈액 내에는 화학적 완충 물질인 중탄산 이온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의 표에 따르면 별표 표시는 칠 점 사에서 칠 점 영 범위의 혈액 리터당 피에이치 값을 나타내며 피로를 유발하는 수소 이온의 밀리 당량을 중화시킬 수 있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분자량이 팔십사 점 영영육육 그램 퍼 몰인 흰색 고체로 된 탄산수소 나트륨은 주로 고운 가루로 사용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데요. 제빵 시에 사용되는 베이킹소다처럼 발효소로 사용되기도 하고 속을 쓰릴 때 복용하는 제산제처럼 약품으로도 사용됩니다. 개인 위생을 위한 치약, 야채나 과일을 세척하는 세척제나 세제나 청소용품에 사용되는 세정제 또는 소화기에 이제 탄산수소 나트륨이 사용됩니다.
탄산수소 나트륨이 왜 이 연구에서 중요한지를 보면 중탄산염은 운동 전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삼 그램을 섭취를 하면 대사성 알칼리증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이는 운동 수행 시 이미 몸 안에 버퍼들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피로물질이 쌓이는 시간과 정도를 늦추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강도 운동 수행 척도인 운동 거리, 속도, 시간 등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총 스물여덟 편의 논문에 따르면 혈중 중탄산염이 오에서 육 밀리몰 per 리터 이상일 시 운동 수행력에 있어서 영향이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선행 연구들에서는 그림처럼 탄산수소 나트륨을 섭취를 하면 고강도 운동 시에 세포 외액에서 수소이온과 만나게 되면서 완충작용이 일어나지만 위장기관인 지아이 tract에서는 씨오투의 발생으로 복부 팽만, 트름, 설사 등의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구 목적입니다. 체중당 영 점 삼 그램을 먹은 선행 연구와 다르게 더 적은 양의 복용으로 혈중 중탄산염이 오 밀리몰 per 리터 이상 넘어가는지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더 적은 위장 증상을 위해 장용성 코팅정을 개발하여 지아이 증상이 완화되었는지 약동학과 산염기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연구가 진행된다면 대표적으로 신체 피로를 파악할 수 있는 지표인 선수들의 젖산 역치 수준이 뒤로 지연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대상자는 지난 육 년 이상 주 오 회 이상 칠에서 십이 메츠 정도의 고강도 훈련을 하루 평균 두 시간 이상 수행한 자이거나 아니면 고강도 스프린트 훈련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테니스나 필드하키 같은 종목의 선수, 그리고 건강상태가 건강한 일반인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연구 대상자 제외 기준은 고혈압, 신장질환, 근골격계 질환을 가지고 있는 자, 나트륨 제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자, 크레아틴 또는 베타알라닌과 같은 보충제를 섭취하고 있는 자, 약물 복용자, 좌식 생활자, 외관상 건강한 일반인입니다. 대상자 및 동의 설문지입니다. 자발적 참여 대상자의 동의를 구하였고 어, 실험을 진행하며 다음과 같은 자가 설문 및 지아이 통증 평가지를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실험 대상자는 테니스 그리고 필드하키 선수 총 열여덟 명을 대상으로 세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체중당 바놀리만 나정 영 점 삼사칠 정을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 복용한 후 삼십 분 뒤 바놀리만 나정 영 점 삼사칠 정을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 복용하였습니다. 그룹에 따라 바놀리만 나정을 체중당 영 점 이육 정을 복용을 하거나 장용성 코팅정을 체중당 바놀리만 영 점 이육 정을 복용하도록 했습니다. 그 후 공통적으로 삼십 분 단위로 총 여섯 시간 동안 채혈을 하여 혈중 중탄산염 수치를 확인하였습니다. 연구 진행입니다. 연구 진행 일정은 칠월 운동부하 검사를 위한 장비 점검 및 사전 연습을 진행하였고, 팔월에는 대상자 선정, 모집, 홍보용 포스터 제작 및 연구를 위한 세미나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구월에는 장용성 코팅정 및 나정을 개발을 하였고, 시월에는 혈액 분석 장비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한 후에 파일럿 테스트를 삼 회 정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본격적으로 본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활동 사진입니다. 첫 번째 줄의 사진은 칠월부터 시월까지의 실험 준비 과정이며, 두 번째 줄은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실험 진행 과정에 대한 활동 사진입니다. 결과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연구이기 때문에 지와이 통증에 대한 데이터는 현재 분석 중이라 어, 중탄산염 복용에 따른 혈중 농도 변화에 대한 결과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결과 그래프입니다. 두 번째 결과 그래프입니다. 마지막 결과 그래프입니다. 다음과 같은 이제 그래프의 패턴을 보았을 때 실험 전 예상했던 패턴과 같이 패턴이 나왔습니다. 나정은 복용하자마자 쭉 증가하였고, 장용성 코팅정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서서히 증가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또한 장용성 코팅정은 혈중 중탄산염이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는 것으로 보아서 어, 장시간 동안의 효과가 유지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아직 진행 중인 연구이기 때문에 동역학 실험에 대한 데이터에 대한 결과만 나왔지만 어, 체중당 영 점 삼 그램을 섭취한 선행 연구와 달리 체중당 영 점 이 그램을 복용한 이번 연구에서는 더 적은 양으로 줄여서 복용을 했는데, 나정으로 복용했던 것과 비교했을 때 혈중 중탄산염이 오 밀리몰 per 리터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적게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있어서 보충제로서 중탄산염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미 있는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로써 훈련된 선수에게서 새로운 탄산수소 나트륨 복용법이 고강도 간헐적 운동 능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